하기가 굉장히 힘들어진다는 거죠. 그럼 스즈키 짐니는 어떻게 여전히 잘 팔리는 거냐? 까다로운 조건들을 잘 충족했기 때문에 전 세계적으로 마니아층들을 상대하고 있으니 당연한 거고요. KGM은 일단 국내 소비자들을 사로잡아야 하고 만약 해외를 타깃한다 해도 짐니처럼 대규모는 힘들 겁니다. 그런데 티볼리 풀 체인지를 짐니 스타일로 만드는 건 이야기가 좀 다릅니다. 가격과 승차감, 편의 사양, 그리고 절대 다수의 고객들을 모두 잡을 수 있거든요. 차이를 체감하려면 제원만 비교해봐도 됩니다. 짐니와 티볼리 모두 1.5리터 가솔린 엔진이 들어갑니다. 자연 흡기냐 터보냐의 차이만 있습니다. 그런데 체급이 더 크다 보니 출력이나 토크는 티볼리가 더 높고 구동 방식은 두 차 모두 4륜구동을 쓸 수 있습니다. 크기 제원은 상당히 차이가 큽니다. 짐니는 진짜 경차 크기고요. 티볼리는 훨씬 큽니다. 즉 powertrain은 그대로 사용해도 되고 디자인만 제대로 바뀌어도 여기에 트림이나 옵션으로 오프로드를 좋아하는 고객들을 위한 선택지만 갖춰도 충분하다는 거죠. 여유만 된다면 변속기와 powertrain 세팅도 당연히 바꿔야 하고요. 일단 여기까지는 제원과 숫자상으로 봤을 때 할 수 있는 얘기라 볼 수 있고, 시장 분석 측면으로 보면 짐니 스타일의 티볼리가 희망적인 이유가 명확합니다. 크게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지금까지 국내에는 없었던 스타일의 소형 SUV이자 레트로 디자인이 과거보다 훨씬 각광을 받고 있는 상황이라는 게 하나 있고, 두 번째는 티볼리만 있을 때와는 다르게 KGM도 자체적으로 지난 서울 모빌리티쇼 때부터 강조하던 게 레트로 스타일 디자인이란 겁니다. 그래서 토레스가 그렇게 나온 거고 이 당시 출시 예정이라고 소개했던 KR10과 F100도 마찬가지입니다. 세 번째는 이미 스즈키가 짐니의 인기를 증명하고 있기도 합니다. 국내에서도 보면 비쌀 때는 6천까지 뛰죠. 이 작은 차가 어떻게 그럴 수 있냐? 국내는 직수입밖에 안 되고 수요를 공급이 못 따라가기 때문에 그런 것도 있습니다. KR10 개발이 진짜 취소됐다면 이 차보다 훨씬 개발비는 덜 들고 동시에 더 많은 고객들을 끌어모을 수 있는, 한마디로 박리다매가 가능한 차로 만든다면 희망적인 결과를 만들 수 있다는 거죠. 그럼 여기서 중요한 게 회사 입장에서도 필요한 차냐, 더 노골적으로 말하자면 돈이 되는 차냐 이런 거겠죠. 결론부터 말하자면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것도 세 가지로 나눠서 보면 첫 번째는 박리다매가 가능하다는 겁니다. 이게 가능한 이유는 뭐다? 지금까지 볼륨 모델로 내놨던 차들의 판매량이 모두 처참합니다. 어느 정도냐? 작년 하반기 기준으로 보면 그렇게 판매량이 안 나왔다던 액티언이 KGM 내 판매량 2위를 차지했을 정도입니다. 아예 국내 판매량 기준으로 보면 액티언은 전체 37위를 했고요. 렉스턴 스포츠 라인업은 33위, 렉스턴은 91위, 토레스는 38위, 토레스 전기차는 61위, 티볼리는 48위에 불과했습니다. 앞으로 이 차들 판매량이 많아질 가능성은 그럼 있는 거냐? 렉스턴 라인업은 F100 프로젝트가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풀 체인지 전까지 판매량이 늘어나기 힘들고요. 타스만이 등장하면 판매량은 더 떨어질 가능성이 큽니다. 토레스나 액티언도 판매량 상승의 명분과 기회가 없습니다. 하이브리드 모델이 추가된다고는 하지만 UI, UX나 디스플레이 오류 같은 게 개선되지 않는 이상 판매량 반등은 크게 없을 겁니다. 무쏘 EV로 이름이 결정된 토레스 픽업트럭도 마찬가지입니다. 아무리 가격이 잘 나온다 해도 한국의 전기차 chasm 자체를 깨버릴 수 있을 만한 그런 차는 아닙니다. 이건 판매량 순위가 말해줍니다. 그렇게 많이 팔렸다는 모델 Y도 30위권이고요. 기아가 출시한 EV3가 그나마 많이 팔렸지만 20위권입니다. 현대기아차, 심지어 테슬라도 깨지 못한 한국의 전기차 chasm을 무쏘 EV가 깰 수 있다고 말하긴 당연히 어려운 거죠. 이 얘기를 왜 하는 거냐? 박리다매를 하려면 공장이 엄청나게 돌아가야 합니다.